뭐지? 마! 문 열어라 이 씨발놈아. 와보라가 이 씨발놈아!
<laughs> 띠리링. 암호 테라?
네? 왜 또 지라병인데 이 개새끼야.
어허, 틀렸어요. 어허.
아 진짜 또 빡치게 하네 진짜 씨발. 마 정상수라고. 문 열어라 이 씨발놈아.
오호! 아니야. 꺼져, 꺼져.
아, 돌았나? 할 짓이 따로 있지 새끼야. 에?
이야! 똑똑한데.
장난치지 말고 나갑시다.
<laughs> 좋았어. Come on, here we go. 우와! 다시도 촉다. 애처롭게 예쁜 고사.
마! 빨리 온나 개새끼야.
응, 그래, 그래. 꽃들아, 안녕.
뭔데?
<laughs>
아 진짜 장난치지 마라 진짜. 이 씨발년아. 어?
어? 가두리, come on.
잡아봐 이 개새끼야.
<laughs> 잡았어요.
이제 치킨 먹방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
잡은 거나 마찬가지야.
잡히긴 뭘 잡혀 이 씨발 새끼야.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집 갑시다.
그래, 그래. 근데 집 어딨어?
모르겠습니다.
뭐? 뭐야?
십새끼들아.
야! 꺼져. 오지마! 오지마!
개 족됐다. 에이 씨발. 어? 뭐지?
어?
같이 뜁시다.
알겠어!
자, 3, 2, 대가리 깨뿔라 이 씨발.
닥쳐.